자, 무과금 계정 오늘 10일차입니다. 드디어. 자, 일단 레벨 자체는 빠르게 올라갈 수가 없어요. 별사탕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 52레벨 이렇게 힘겹게 찍었고요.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본 적 있니?
자, 현재 쿠키 추가된 거 제가 뭐 뽑기를 그래도 해봤지만 뭐 특별하게 더 추가된 건 없고요. 시작하자마자 그래도 요거 한번 더 뽑아보고 가보겠습니다. 설마! 설마! 스냅드래곤 하나 더! 아, 역시나 하나 더는 힘들었다. 너무 욕심이 과했고요. 평소에 제가 방송 안 할 때는 최대한 접속해서 보통 보상만 받고 거의 못합니다. 방송에서 진행할 때는 제가 스토리 진행하거든요. 스토리 진행하고 고기젤리 소모하는 거 보여드리는데, 오래 걸리는 거는 제가 이제 테크 올려놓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일단 11성까지는 제가 올려놨고, 그 미션 같은 것도 미리 제가 깨놓고 있거든요. 네, 무엇보다 제가 이제 테크나 이런 거 빨리 깨다 보니까 가장 힘든 게 별사탕 부족이에요. 아마 공감 가실 건데 단기간에 별사탕을 많이 획득하는 게 없다 보니까 아마 키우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많이 이제 물어보는 게 별사탕 수급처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달콤하고 가증스럽지. 인간 미움.
자, 쿠키성 레벨을 11렙까지 빠르게 올렸고, 저도 12렙을 이제 준비하는 입장에서 쿠키하우스 레벨을 저는 5레벨까지밖에 안 올립니다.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5레벨밖에 안 올리죠. 근데 여러분들이 무조건 쿠키 레벨을 빨리 많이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쿠키성 레벨을 11렙까지 빨리 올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코인을 너무 많이 쓰는 게 문제가 돼요. 코인은 일단 쿠키성 레벨업에 필요한 거만큼은 항상 보유하고 있어야 돼요. 저는 좀 무리하게 쓴 편이에요. 미션 요거 다 깨놔야죠. 요거 그 기간 동안 1일 15시간 이틀 정도 남았는데 그 기간 동안에 다 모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소원나무나 또는 미션 같은 걸로 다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또 자, 골드치즈 특별 토핑, 자, 그리고 블랙펄 특별 토핑, 그 다음에 크림슨 코랄 특별 토핑, 거의 종결 토핑 하나 떴어요.
전부 욕심쟁. 비리에 부수는 건 밀리지 방해들 중 내 먼저 능력을 받았.
가장 중요한 건 무과금이라도 이렇게 특별 토핑을 통해서 이런 피해 감소 6 같은 거 얻으려면은 일반적으로 일반 토핑을 강화해서는 거의 얻기 힘듭니다. 특별 토핑이니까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토핑 도대체 어떻게 얻었나요? 무과금인데. 자, 일단 뭐 무과금인 거 인증해달라고 하실 수 있으니까, 자, 인증부터 하면은, 자, 무과금 맞죠? 첫 결제 아직 안 했습니다.
마, 이 겨울도 지나갈 테니까.
자, 여러분들이 스페셜 에피소드 보시면 전 다 열어서 하고 있죠. 이런 데 들어가서 상점을 이렇게 다 깨요. 일반 모드라도 여러분들 노멀로라도 깨면은 여러분들 상점에 들어가서 요거 있죠. 이렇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저걸로 강화를 해서 12강까지 하라는 소리가 절대 아니에요. 12강까지 굳이 안 하고 6강까지만 해도 운 좋게 이렇게 피감이 높게 붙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 붙은 거 가지고 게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넌 가장 믿었던 존재에게 배신적인.
무리하게 12강까지 하면 코인도 다 바닥나기 때문에 그렇게만 해도 게임 진행하는 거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월드탐험 같은 경우에 저도 이제 쭉쭉 진행해서 벌써 어둠 모드 여기까지 8-6까지 왔고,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일반 모드도 막혔던 부분도 이제 깨졌어요. 9일차 때 여기서 고비가 왔었죠. 15-17에서. 하지만 이제 좀 어느 정도 스펙을 레벨을 올리니까 깨졌습니다. 깨지고 나서 이제 에피소드 16까지 올라오게 됐어요. 자, 요거 오늘 좀 진행 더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은 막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럴 때 어둠 모드 클리어하고 쿠키 레벨, 그다음에 쿠키 스킬 레벨 올리다 보면은 이제 막혔던데도 다시 뚫립니다. 그리고 토핑작하고 그다음에 랜드마크 어느 정도 건설할 거 건설 들어가고 하다 보면은 막혔던데도 이렇게 다 뚫리면서 쭉쭉 더 올라가게 됩니다. 저보다 투력이 엄청 낮으신데 어떻게 하신 건가요? 쿠키 조합이나 세팅의 차이입니다. 투력이 중요한 게 아니. 여러분들이 가장 큰, 그래, 질문 잘하셨어요. 어떻게 투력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 깨냐. 쿠키런 킹덤은 전투 유형에 따라서 전투력이 낮아집니다. 이렇게 사격형이나 침투형 같이 자체적인 유형 자체가 전투력이 기본적으로 높은 애가 있는 반면에 지원형이나 회복형은 전투력이 기본적으로 낮은 애들이 있어요. 걔네들이 많이 배치가 되면은 팀의 전체 전투력이 낮아져요. 팀의 전투력이 낮다고 약한 게 절대 아닙니다. 전투력은 의미가 없어요. 최근에 잘 못 들어왔는데 바스크치즈랑 페투치니 좋은가요? 바스크치즈는 키우지 마시고요. 페투치니는 무조건 키우세요. 왜냐면은 물론 여유가 되면은 키우라고 합니다. 왜냐면은 별사탕이 많은 거 아닌 이상은 일단 키울 게 너무 많아요. 근데 페투치니는 너무 필수야. 일단은. 바이오 키우고 있는데 불펄로 갈아탈까요? 네, 당장 갈아타세요. 바이오는 지금 우선순위로 키워야 될 쿠키가 절대 아니에요. 블랙펄이 더 우선순위로 키워야 될 쿠키라 바이오 키우지 마세요. 지금 당장은. 잼스톤도 블랙펄이 우선이에요. 자, 일단 좀 정리를 해볼게요. 뭐 오늘 무과금 10일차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랜드마크 쪽을 조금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12성이 아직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선순위로 지은 게 있어요. 시계탑, 그 다음 디저트 타워, 그 다음에 해골섬, 그 다음에 마왕성, 라이언 조각상. 자, 일단은 시계탑은 생산 시간 자체를 감소시켜주고, 그 다음에 공격력, 그 다음에 얘는 피해 감소, 그 다음에 얘는 고기젤리, 스태미너 젤리 회복시간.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 따라서 이득을 보는 애들이거든요. 시계탑 이런 애들. 그다음에 얘도 중요하긴 하지만 너무 비싸서 무과금이라 얘는 못 지었습니다. 나머지 애들은 여유가 되는 대로 나중에 12성 되면은 지어줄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12성을 준비 중일 거고, 아레나 200번 참여하기 요게 미션이 조금 힘드네요. 무과금이다 보니까, 거기다가 퓨어바일라 서버다 보니까 티켓이 차는 대로 열심히 써줘도 이기기가 힘들다. 왜냐? 상대방의 레벨이 다 75레벨이에요. 이기기가 힘들어요. 지는데도 불구하고 억지로 들어가서 싸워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토벌전 같은 경우에도 딜은 별로 나오지 않지만 열심히 참여해서 싸워주고 있고, 그 다음에 수호성전도 무과금이지만 이렇게 덱을 구성해서 전 들어가고 있고요. 저렇게 들어가도 저는 31단계까지는 와지는 것 같아요. 일단 요거는 비싸서 안 하고 있습니다. 코인 너무 아까워서. 네, 나머지 모든 컨텐츠는 진짜 시간 되는 대로 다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생산도 열심히 하고 있고, 창고도 저도 여유 되는 대로 다 늘려가면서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11일차도 쭉 12성 찍고, 제 목표는 월드탐험 마지막까지 무과금으로 진행하는 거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과금 10일차 여기서 마무리하고, 궁금한 거는 댓글에 남겨주세요.